액션!
지금부터 일기예보를 시작하겠습니다.
연결해서 들어가.
어제는 아침에 안개가 걷힌 후 하루 종일 맑았습니다. 최저기온 구 도, 최고기온 이십육 도, 미세먼지 보통입니다. 오늘은 구름이 많고 흐립니다. 최저기온 십사 도, 최고기온 이십이 도, 미세먼지 약간 나쁩니다.
야, 이거
비올 확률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거
내일은 흐리다 맑습니다. 최저기온 십삼 도, 최고기온 이십육 도, 미세먼지 보통입니다.
나 티비가 은근
이상으로, 이상으로 일기예보를 마치겠습니다.
그렇지. 오늘은 구름이 많고 흐립니다. 최저기온은 십사 도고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고 미세먼지는 약간 나쁩니다. 비올 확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 내일은 흐리다가 맑을 수도 있습니다. 최저기온은 십삼 도이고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이고 미세먼지는 보통입니다. 이상으로 일기예보를 마치겠습니다.